여러분, 인류가 지구를 떠나 화성으로 이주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한때는 영화 속에서나 가능할 법했던 이 이야기가 오늘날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전설적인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는 생전 인류가 지구에만 머무른다면 멸종의 위험을 피할 수 없다라며 다른 행성으로의 이주를 준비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그의 경고는 단순한 과학자의 호기심을 넘어서 인류가 직면한 위험을 예견한 것이었습니다. 소행성 충돌, 신종 바이러스, 기후변화, 핵전쟁, 그리고 인공지능의 위협까지 우리의 미래를 위협하는 요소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 속에서도 대멸종은 이미 여러 번 반복되었습니다. 고생대의 대멸종부터 공룡을 사라지게 만든 소행성 충돌까지 다양한 이유로 지구의 생명체들은 멸종을 경험했으며 그 주기는 몇억 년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번영의 시대도 언젠가는 이러한 자연재해나 인류 스스로 만든 재난으로 인해 끝날 수 있다는 불안이 과학자들 사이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만약 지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인류 역시 다른 멸종 생물들처럼 지구에서 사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구를 떠나 어디로 가야 할까요? 여러 후보 중에서 가장 주목받는 곳은 태양계의 네 번째 행성, 바로 화성입니다. 화성은 인류가 정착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행성으로 여겨지며 그 가능성을 탐사하기 위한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야심찬 계획, 인류의 화성 이주 프로젝트를 통해 과연 화성이 인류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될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화성은 태양계의 네 번째 행성으로 지구와 비슷하면서도 완전히 다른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의 절반 크기로 산화철이 덮인 표면 덕에 붉은색을 띠며 사계절의 변화가 있는 점과 하루 길이가 지구와 비슷한 점은 화성이 인간이 살기 좋은 행성처럼 보이게 합니다. 그러나 그곳의 환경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화성의 대기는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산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인간은 화성에서 숨 쉴 수 없습니다. 대기압은 지구의 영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해 지구에 익숙한 인류가 살기에는 극도로 희박한 대기 환경입니다. 더불어 낮과 밤의 온도 차이도 심각합니다. 평균 온도가 영하 육십삼 도, 최저 온도는 영하 백사십 도에 이르는 등 하루 동안에도 극심한 온도 변화를 겪고 있죠. 이러한 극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인간이 많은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특히 화성에는 지구처럼 강력한 자기장이 존재하지 않아 태양풍과 방사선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생명을 지키기 위해 방사선을 차단할 보호 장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이 왜 하필 화성에 주목하고 있을까요? 화성은 태양계에서 지구와 가장 유사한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물의 존재 가능성은 화성을 지구와 비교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과학자들은 화성의 극지방에서 얼음과 물의 흔적을 발견했으며 일부 탐사선은 화성 표면 아래에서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가능성도 확인했습니다. 물은 생명의 필수 요소로서 인류가 화성에 정착하는 데 꼭 필요한 자원이죠. 그러나 물과 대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지구에서처럼 자급자족할 수 있는 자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화성 현지의 자원으로 거주지를 건설하고 필요한 식량을 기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사는 이를 위해 화성의 자원을 이용해 건축 자재를 만드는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화성의 흙과 고분자 화합물을 활용해 건축 자재를 만들고 인류가 살 수 있는 기지를 건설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식량 확보를 위한 식물 공장 기술도 연구 중입니다. 빛, 온도, 이산화탄소 농도를 조절하여 실내에서 작물을 재배하는 방식으로 지구 밖에서도 식량을 확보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는 기술입니다. 이와 유사한 연구는 국제우주정거장에서도 진행되고 있으며 우주 환경에서 농업을 가능하게 하는 다양한 방식이 실험되고 있습니다. 화성에서 인류가 장기간 생존하려면 어떤 추가적인 준비가 필요할까요? 현재까지 연구된 기술을 보면 인간이 화성에서 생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이미 개발되고 있습니다. 화성 현지에서 건물을 짓고 식물을 기르는 기술 외에도 중요한 것은 방사선 차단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화성에는 자기장이 없기 때문에 인간은 태양에서 방출되는 우주 방사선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화성의 대기를 보호할 인공자기장을 만드는 방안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인공자기장은 방사선 차단과 대기 유지에 필수적이며 화성의 환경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최근 스페이스X는 백이십 명이 탑승할 수 있는 초대형 로켓 스타쉽을 통해 화성 이주 계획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천오십 년까지 화성에 도시를 건설하고 수천 명이 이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비록 최근 시험 발사는 실패로 끝났지만 머스크는 이를 미래의 성공을 위한 중요한 배움의 시간이라고 강조하며 앞으로 더 발전된 기술로 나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한 화성의 환경을 서서히 변화시키기 위한 테라포밍 지구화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테라포밍은 화성을 인간이 거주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꾸기 위해 기온을 높여 대기를 형성하고 물과 자원을 확보하려는 계획입니다. 연구자들은 대기의 온실효과를 유도해 온도를 높이고 화성의 표면을 녹여서 물을 얻을 가능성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화성에서 자원을 외부에서 가져오지 않고 현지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인류가 자급자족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화성 이주를 위한 모든 준비는 인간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다양한 장비와 시스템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나사의 최신 연구에서는 화성 대기에서 이산화탄소를 분해해 산소를 얻는 실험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퍼시비어런스 탐사선에 장착된 모직스라는 장치는 화성 대기에서 산소를 추출해내는 장치로 화성에서의 공기와 연료를 동시에 해결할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인류가 화성에서 직접 산소를 얻을 수 있게 하여 지구에서 필요한 모든 자원을 운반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중요한 돌파구가 되고 있습니다. 화성에서 인류가 정착하기 위해서는 극복해야 할 많은 난관이 남아 있습니다. 테라포밍을 통해 화성을 지구와 유사한 환경으로 만들자는 계획이 있지만 이는 수백 년에 걸친 시간이 필요하고 엄청난 기술적 도약이 필요한 장기적인 프로젝트입니다. 테라포밍이 성공하려면 대기, 물, 온도 등 필수 조건이 갖추어져야 하며 이를 위해 엄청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자원이 필요합니다. 현재 과학자들은 핵융합 발전이나 대규모 태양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모색하고 있지만 실현 가능성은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이 과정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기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로 인류와 가장 가까운 천체, 달입니다.
다른 화성으로 향하는 중간기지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달의 낮은 중력과 다양한 자원을 이용해 지구에서 곧바로 화성으로 가기보다는 달에서 연료와 자원을 충전한 후 출발하는 방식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나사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인 달 기지를 건설하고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를 통해 우주기지 역할을 할 달 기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달 기지가 성공적으로 구축되면 달에서 자원을 이용해 화성까지 필요한 물품을 직접 충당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류는 화성에서 자급자족할 수 있는 기술 기반을 구축하고 보다 효율적으로 우주 탐사를 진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달 기지는 화성으로 향하는 우주항해의 중간 기착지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우주 탐사에 필요한 물과 연료를 확보할 수 있는 전략적 기지가 될 것입니다. 화성에서 자원을 확보하고 인류가 자급자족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일이 가능하다면 먼 미래에 우리 후손들은 화성에서 농작물을 재배하고 지하 자원을 채굴하며 인간이 우주 공간에서 살아갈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준비와 기술 개발이 성공한다면 머지않아 화성으로의 여행이 일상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화성으로의 이주는 공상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다가올 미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인류가 화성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은 과학과 기술이 만들어내는 대서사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꿈이 현실화된다면 인류는 지구를 넘어 우주에 발자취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 후손들이 화성에 정착해 또 다른 미래를 열어갈 그날을 기대하며 여러분과 함께 이 꿈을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여러분도 제이의 지구를 찾는 이 대모험에 함께 동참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룬 작은 걸음들이 먼 미래의 인류가 우주로 나아가는 길을 밝힐 것입니다. 여러분, 우주 탐사의 대항해 시대에 함께해 주세요.